이천이십 년 고일 십일월 삼십팔 번 보자. Daylight이 isn't the only signal. 그 유일한 신호는 아니다. 어떤 신호? That하고 목적격 관계대명사지. The brain이 can use 하고 목적어 없는 거야. 뇌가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신호는 아니라고. 뭐를 위해서? For the purpose of biological clock resetting. 그치? 뭐를 위해서야? 목적을 위해서. 뭐에? 생체시계 재설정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유일한 신호는 아니라고. 또 비록 뭐뭐이다 할지라도 그 햇빛이 is the principal and preferential signal. 중요하고 우선시되는 신호이다 할지라도 뭐 했을 때? 존재할 때. 그게 존재할 때 여긴 누구? It is 생략. 그것이 존재할 때 그중에 우선 중요하고 우선시되는 신호이다 할지라도 뭐는 아니다? 유일한 신호는 아니라고. So long as they are reliably. 그들이 확실하게 so long as 뭐뭐 하는 한 그들이 are reliably repeating 확실하게 반복되고 있는 한은 the brain은 can also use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른 외부적 요소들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Such as 뭐와 같은 such as food, exercise, 운동, 음식이나 운동 그리고 심지어 규칙적으로 시간이 정해져진 사회적 활동, 뭐 학교 가기 뭐 이런 것들 있지. 아침에 저절로 눈 떠지는 거. 이런 상호작용과 같은 다른 외부적인 신호도 역시 뭐 할 수 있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All of these events 모든 이러한 뭐 이벤트들은 그죠? Have the ability 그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하는 능력에 to부정사의 형용사용법으로 앞에 있는 ability 꾸며주지. To reset 재설정하는 the biological clock 그 생체 시계를 대, 재설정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컴마 찍고 뭐뭐 ing 그리고 ing 한다. 그리고 가능케 합니다. Allow 목적어 to부정사가 목적격 보어 가능케 합니다. 그것이 to strike 그지 치는 거 정확하게 이십사 시간의 음을 치는 것을 가능케 합니다. 다음에 it is the reason 이게 그 이유입니다. 어떤 이유인지 that하고 설명 나오네. That individuals with certain forms of blindness 특정한 형태의 시력 상실을 가진 개인들이 do not entirely 여기다 잘라버리면 안 되지.
이 개인들이 do not entirely lose 완전하게 잃지 않는 이유래. 뭐를? Their circadian rhythm 이십사 시간 주기 리듬을 circadian rhythm 그들의 이십사 시간 주기의 리듬을 완전히 잃게 하지 않는 그 이유라고. Despite 전치사지. 뒤에 그러니까 누구 나와? 명사. 뭐 하지 않는 것, 받지 않는 것, 빛을 빛 신호를 받지 않는다 할지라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뭐 때문에? Their blindness 그들의 뭐 시력 상실 때문에 빛 신호를 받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전명구 전명구. Due to 전치사지 명사. 그리고 주어지. Other phenomena act 다른 현상들이 act 역할합니다. 뭐로서? Their resetting triggers 그들의 재설정의 방아쇠로서의 역할을 한다고. 재설정의 유인, 방아쇠, 유인의 역할을 한다고. 역할로 유인으로서 역할을 한다고. Any signal 어떤 신호든 that하고 설명 나오네. 목적격 관계대명사. The brain uses 그 뇌가 사용하는 어떤 신호 뭐를 위해서? For the purpose of clock resetting 목적을 위해서. 뭐의 목적? 시계 재설정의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 어떤 신호든 뭐한다? Is termed 했으니까 어떤 용어로서 불린다고. 뭐라고 불린대? 어, Zeitgeber라고 불린대. From a German 독일어로. 그리고 timegiver인 거지. 혹은 synchronizer 시간 제공자 혹은 동기화 장치 뭐 이렇게 한다고. Synchronizer 함께 똑같이 뭐 행동하는 거니까 동기화 장치라는 독일어로서 Zeitgeber라고 뭐 불려집니다. Thus 그래서 따라서 그래서 따라서 while 뭐 하고 있는 반면에 빛이 is the most reliable and 가장 뭐 신뢰할 수 있어서 and thus 그래서 the primary Zeitgeber 그 주된 뭐 시간 제공자 이래. 그지? 빛이 뭐인 반면에 빛이 is the most reliable and thus the primary Zeitgeber가 되겠네. 이렇게 돼야지 소리. 음. 가장 믿을만하고 and thus 그래서 가장 주된 Zeitgeber 이렇게 인 반면에 there are 있습니다. 많은 다른 요소들도 있다고. 어떤 요소들? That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can be used 수동태지. 사용되어질 수 있는 많은 다른 요소들이 있다고. In addition to 하면 뭐뭐 이외에도 혹은 in the absence of 뭐의 부재에도. 빛의 빛 이외에도 사용할 수 있고 빛의 부재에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많은 다른 요소들이 있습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다음 번으로 넘어가 보자.